자, 여러분, 가쓰시카 호쿠사이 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세요? 아마 열의 아홉은 그 유명한 거대한 파도를 생각하실 거예요. 맞죠? 근데요, 오늘은 그 파도 말고 그 뒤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에 집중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호쿠사이가 그린 얼굴들이에요. 이 얼굴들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가 전혀 몰랐던 호쿠사이의 진짜 영혼을 만나게 될지도 모릅니다. 자, 우리의 여정은 아주 의외의 장소에서 시작됩니다. 바로 현대 도쿄의 심장부죠. 분주한 스미다 강변, 지극히 평범해 보이는 주택가 한가운데를 걷다 보면요. 갑자기 정말 뜬금없이 마치 다른 시공간에서 뚝 떨어진 것 같은 기묘하면서도 아름다운 건물이 눈앞에 나타납니다. 이게 대체 뭘까요? 네, 바로 스미다 호쿠사이 미술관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곳은 그냥 그림만 걸어놓은 전시 공간이 아니에요. 이 건물 자체가 호쿠사이 예술에 대한 하나의 현대적인 메아리라고 할 수 있죠. 이 건물 뜯어보면 볼수록 정말 대단합니다. 마치 호쿠사이의 DNA로 지은 것 같거든요. 저기 하늘을 찌를 듯한 날카로운 삼각형, 딱 보면 아시겠죠? 그의 그림에 나오는 후지산입니다. 그리고 건물을 감싸고 있는 저 은빛 판넬들은요? 바로 그 유명한 파도와 부서지는 물거품을 표현한 거래요. 와, 심지어 저 로고 좀 보세요. 그의 작품 산 아래의 뇌우에 나오는 번개 모양인데 이건 기존의 틀을 그냥 확 깨부셔버렸던 호쿠사이의 그 파격적인 혁신 정신, 그걸 그대로 상징하는 거죠.
근데 궁금하지 않으세요? 왜 하필 이곳 스미다라는 동네에 이 미술관이 세워졌을까요? 자, 이 질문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는 이 현대적인 건물에서 호쿠사이의 진짜 역사적 뿌리로 시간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답은 간단합니다. 스미다는 그냥 호쿠사이가 태어난 곳, 그 이상이었어요. 여긴 그의 예술혼을 빚어낸 거대한 용광로나 마찬가지였거든요. 생각해보세요. 평생 90번 넘게 이사를 다녔다는 진짜 기이한 삶을 살았는데도 이 스미다라는 동네는 절대 떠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냐? 스미다의 상인, 장인, 활기찬 길거리 풍경, 이 모든 게 그의 예술 그 자체였으니까요. 심지어 그의 성인 가쓰시카도 이 지역의 옛 이름에서 따온 거라니 뭐 말 다 했죠. 그냥 그의 존재 자체가 스미다에 깊숙이 뿌리내리고 있었던 겁니다.
자, 이제 오늘의 핵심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비진가. 우리에겐 미인도로 더 익숙하죠. 아니, 파도 그림의 대가가 웬 미인도냐고요? 바로 이 비진가에 호쿠사이 천재성의 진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한번 파헤쳐보죠.
먼저 비진가가 뭔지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해요. 이게 그냥 예쁜 여자 그린 초상화가 절대 아니거든요. 이 그림 한 장에는요, 당대의 패션, 사회상, 심지어 그 시대의 공기까지 한 시대의 모든 것이 농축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누군가 비진가를 이렇게 표현했더라고요. 한 시대의 문화사를 읽는 얼굴의 풍경화.
와, 정말 기가 막힌 표현 아닌가요? 말 그대로예요. 얼굴이라는 작은 캔버스 위에 그 시대 전체를 그려놓은 살아있는 타임캡슐이었던 거죠.
아니, 얼굴 하나 보고 뭘 그렇게까지 알 수 있냐고요? 거의 모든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자, 보세요. 머리 모양을 보면 아, 지금 이게 유행이구나. 기모노 무늬를 보면 이 사람 신분이 이렇고 계절은 이렇구나. 심지어 그 미묘한 표정 하나로 시대의 감성까지 읽어낼 수 있었죠. 옷자락이 살짝 흔들리는 것만 봐도 도시의 활기찬 리듬이 느껴질 정도였으니까요. 이건 뭐 그림이 아니라 살아있는 역사책이었던 셈이죠.
자, 그럼 호쿠사이는 이 전통적인 비진가라는 장르에 대체 어떤 혁신을 일으켰을까요? 그 답을 찾으려면 일단 그가 어떤 스승들에게서 뭘 배웠는지, 그러니까 그가 딛고 서 있던 거인들의 어깨를 먼저 살펴봐야 합니다.
호쿠사이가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진 천재는 아니었어요. 여기 그의 예술적 계보를 한번 보세요. 처음엔 미야가와 조슌의 우아한 스타일을, 그리고 그의 스승인 카츠카와 슌시오에게서는 살아 움직이는 듯한 역동성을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이 위대한 전통들을 스폰지처럼 쫙 빨아들인 다음에 그걸 바탕으로 모든 걸 뒤집어버리는 자기만의 혁신을 시작한 거죠.
그의 정말 긴 예술 인생은 크게 네 시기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이게 재밌는 게 시기마다 그림 스타일이 완전히 달라져요. 마치 카멜레온처럼요. 특히 그가 그린 얼굴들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그 놀라운 진화 과정을 지금부터 한번 같이 따라가 보시죠. 호쿠사이 혁신의 핵심, 딱 한마디로 정리해 드릴게요. 그는 멈춰있던 그림에 시간을 집어넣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전의 미인도들이 예쁘게 자, 찍습니다 하고 포즈를 취한 사진 같았다면 호쿠사이의 그림은 마치 드라마의 한 장면을 캡처한 것 같아요. 바람에 옷자락이 흩날리고 누군가를 부르려고 막 돌아보는 그 찰나의 순간, 바로 그 순간을 포착해서 정지된 그림을 한 편의 이야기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그런 호쿠사이 혼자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당시는 그야말로 우키요에의 황금 시대였거든요. 그를 포함한 3대 거장, 그들의 시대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호쿠사이가 얼마나 독특했는지 딱 보입니다. 당대 라이벌이었던 우타마루는 여성의 마음속을 꿰뚫어보는 심리 분석가 같았고요. A씨는 고상하고 기품 있는 귀족 전문화가 같았어요. 근데 호쿠사이는요, 이 둘과 결이 완전히 달랐죠. 그는 움직임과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요즘으로 치면 영화 감독에 가까웠던 겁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 세 거장 덕분에 에도 시대의 아름다움이 그냥 하나가 아니라 이렇게나 다채롭고 입체적인 얼굴을 갖게 된 거죠.
자, 이렇게 위대한 업적들을 남겼는데도 어쩌면 호쿠사이의 진짜 유산은 그의 그림이 아니라 그의 태도 그 자체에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뭘 완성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죽는 그 순간까지도 멈추지 않았던 창작에 대한 그 끝없는 열정, 바로 그거죠.
그는 스스로를 이렇게 불렀다고 해요. 가쿄진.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림에 미친 노인이라는 뜻입니다. 와, 정말 이보다 그의 삶을 더 완벽하게 요약할 수 있는 말이 있을까요? 이건 그냥 별명이 아니었어요. 죽는 순간까지 붓을 놓지 않았던 그의 정체성 그 자체였던 겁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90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면서 그가 남긴 마지막 말입니다. 하늘이 나에게 5년만 더 시간을 준다면 나는 진짜 화가가 될 수 있었을 텐데. 정말 믿어지시나요? 평생에 걸쳐서 미술사를 바꿔놓은 걸작들을 그렇게나 많이 남겨놓고도 여전히 진짜 화가가 되고 싶어 했던 이 끝없는 열망과 겸손함. 저는 호쿠사이의 진짜 위대함이 바로 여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호쿠사이의 삶은 우리 모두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진정한 예술가란, 아니 무언가에 미친다는 건 과연 뭘까? 어쩌면 그건 완벽한 결과물을 남기는 게 아닐지도 모릅니다. 대신 나는 아직 부족하다, 아직 멀었다고 생각하면서 평생을 배우고 끊임없이 변화하고 무언가를 계속해서 추구하는 바로 그 태도, 그 자체의 답이 있는 건 아닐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오늘 여러분 각자의 마음속에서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